안녕하십니까. 바른신학이단연구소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기독교 백화점에 갔는데 어느 때는 마찬가지로 중앙 베스트셀러 목록에서 불건전한 서적들이 많이 있었다. 그 중에 이제 규장 출판사의 서적들이 많이 있었다. 그래서 제가 한 20만 원어치의 서적을 이제 구입을 했죠. 그 중에 하나입니다. Radical 세대라고 하는 책인데요. 조지훈이라고 하는 사람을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조이풀 Church입니다. 자, 보면 밑에 규장이죠. 자, 진리를 따라가는 진짜 제자의 세대, radical 세대라고 돼 있어요. 자, 보면은 뒤쪽에요. 책에 이렇게 이제 평들이 나와요. 보면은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자. 자, 저는 항상 책을 볼 때요, 출판사를 보고요, 그 다음에 저자를 보고요, 거기에 호평하는 인사들을 봅니다. 이 세 가지만 보면요, 이단 연구, 이단 구별이 쉽게 돼요. 여러분들. 이단 연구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여기다가 댓글을 달고 있습니까? 여기에 이제 뭐 추천평이나 이렇게 호평하는 글을 쓰려면 서로 어떤 인간적인 관계가 있어야지 또 글을 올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원하나교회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의 글이 달려있네요. 그리고 박동찬 목사라고 하는 분, 일산광림교회, 제가 조금 앞으로 좀 살펴보고 싶은 분이고요. 자, 보면요, 여기 한기홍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베레아 이제 김광신 계열의 은혜한인교회 담임 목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청년사역에 탁월한 조지훈 목사님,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계속 말하지만 홍민기 목사라고 하는 사람은 신사도운동권, 라이트하우스나 이제 그 홀리튜브나 여러 곳에서 이제 신사도운동권 박호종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함께 활동하는 인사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런 분들이 이렇게 이제 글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인데요. 보이시죠? 보면 대략 이제 글을 보면 MZ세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이게 이제 바로 다음 세대입니다. 이제 신사도운동권에서 다음 세대라고 할 때 지금의 청년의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도 올렸는데 이들이 말하는 다음 세대는 지금 청년 세대고요. 그들이 거짓 계시에 의한 종말 회복주의 사상에 나타나는 그들이 이제 말하는 다음 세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한동대 출신이죠. 그 한동대학교는 신사도 운동이 범람하는 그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그 불건전한 사상이 많이 침투한 곳이 한동대인데 이곳에서 국제정치와 영어를 공부했다. 이때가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도 그렇게 불건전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 결국은 이제 이런 사람이 이제 책을 냈죠. 자, 그래서 조이풀 처치를 주의하라 라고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둘 다 조이풀 처치 이름이 똑같네요. 자, 제가 말하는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구독자 1.2만 명이고요. 여기 지금 아주 문제시된 최근에 정의호 목사라고 하는 사람 불건전한 인사죠. 8,000명 정도, 거의 9,000명 되는데요. 이 두 사람 다 이제 조이풀 처치예요. 그러니까 다 해로운 그런 집단이고 아주 위험한 사상을 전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이제 그 새롭게 하소서 주영훈 MC에 의해서 소개됐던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베레아 계열의 김광신 은혜한인교회 한기홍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홍민기 목사라는 사람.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좀 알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왜 박동찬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왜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글을 썼을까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자, 이 사람이 이제 박동찬 목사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아까 전에 그 일산 강림교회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이렇게 나와요. 비전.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어른 세대와 다음 세대, 교회와 선교 현장을 잇는 일산 강림교회. 제가요, 그 한 10여 년 전에 신사도 운동이 무엇인지 최초로 알게 되었을 때요, 비전이 이런 거였어요. 아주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를 회복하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됐다. 이런 포스터지를 제가 발견했는데, 그들이 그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면서 다음 세대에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음성에 순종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사도 운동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표현이 다음 세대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거짓 선지자가 들었다는 음성이 다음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제 소위 열린 예배라고 하는 것들을 하는데 아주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 근거한 예배가 아니고요. 이제 이 사람들이 소위 이제 그 패러다임을 전환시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구도자 예배를 얘기하는 릭 워렌이나 아니면은 브라이언 맥클라렌 같은 Emerging Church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기존의 전통적인 패러다임을 제거하고 깨뜨려야 된다. 이제 그것이 돌파 개념으로 나타나서 새로운 색다른 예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새로운 예배, 새로운 찬양. 그게 이제 열린 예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열린 예배랑 함께 이제 나아가는 것이 보통 이제 신사도 운동권이랑 접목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벌써 성경에 기초한 것이 아니고요. 구도자 입맛에 맞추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 시장형 교회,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전통을 깨는 예배, 그래서 어떤 그 탐욕을 부추기는 그 재정에 관심을 갖는 그런 예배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미 서구는 한참 전부터 타락이 진행이 됐죠. 2009년도에 이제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고 하는 책을 썼던 마이클 호튼의 글에 의하면요. 당시에도 이미 이게 조엘 오스틴의 형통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났죠. 그것이 이제 자기도취와 개인주의가 이제 나타나는 그때 당시 현상을 얘기를 하면서 당시에 이제 그 맥클라렌이라고 하는 자의 메시지, 이 조엘 오스틴이 죄나 구원에 대해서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그래서 도덕적 개선을 해야 된다. 어떤 자기 자아를 추구하고 행복의 향상을 계속 강조하는 그런 메시지를 선포를 했죠. 근데 그 맥클라렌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본주의적인 탐심으로 옮겨가는 그런 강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은혜 왕국과 영국의 왕국을 혼동하는 가르침을 통해서 사람들을 또 현혹시켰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나타난 메시지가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열린 예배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함께 나타난 겁니다. 좀 참고적으로 아시길 바라고요.
자, 조지훈 서적, 레디컬 세대, 규장출판사, 2022년 책과의 대화 감상평. 자, 여러분들도 책을 읽으시면 저처럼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필자가 책에 이단성이 있는지 평가할 때 확인하는 것은 무엇이다? 최초로? 제목이 아닙니다. 제목을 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미흡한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책을 볼 때 어떤 사상이 분별을 할 때 분석적인 사고를 하면서 책을 봐야 되는데 제목 보고 현혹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껍데기일 뿐입니다. 여러분 땅콩 먹을 때 껍데기 먹으면 되겠습니까? 그 안에 있는 알맹이를 보고 그 알맹이가 건강을 가져다주는 식품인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하셔야지, 껍데기만 보고 평가하는 사람들 잘못된 거죠. 소위 말하면 어리석은 겁니다. 제가 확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출판사를 본다. 자, 규장 출판사예요. 그러면 저는 벌써 이거 해로운 서적이겠구나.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합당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추천평입니다. 추천평 아까 봤죠. 그래서 이 출판사 추천평만 보면 저같이 이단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런 또 소위 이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표현하는데 저는 이런 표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쓰레기 같은 서적이 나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주 불건전한 서적, 다른 복음을 전하는 서적, 아주 해악스러운 서적이 또 나오는 것 같구나라는 그런 냄새를요, 그런 서적을 보면서 맡게 되는 거죠. 사실 이 두 가지만 봐도 그 책의 사상적 경향성은 묻어나며 어느 정도 어떤 사상이 나타날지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실제 거의 들어맞는다. 필자는 조이풀 처치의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왜 그렇게 말할까? 필자는 조지훈 목사라는 사람을 레디컬 세대 규장이라는 책을 구입하였다. 필자는 규장에서 나오는 책들은 절대 다수가 불건전한 서적이라고 외친 바 있다. 추천평을 보았다. 책 뒷면에 9명이 쓴 글이 나타난다. 고성준, 박동찬, 윤은성, 임원혁, 정성진, 조규남, 한기용, 홍민기, 황덕영. 저는 이렇게 이제 이름들이 나타나면요, 제가 다 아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읽고서 대략 기억을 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서적을 봤는데 또 나타난다. 그러면 그때부터 제가 그 사람을 파헤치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또 나타난다. 그러면 좀 심각한 거예요. 그럼 적극적으로 파헤칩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한 3번 이상 나오면요, 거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상습범이다. 소위 이제 상습적인 사람, 유의상종이죠. 그러니까 끼리끼리 어울리는 겁니다. 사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 아무튼 저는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고 고성준, 한기용, 홍민기 씨에 대한 불건전한 사상과 불건전 교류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다. 먼저 고성준이라고 하는 자는 카이로스 격상론과 영혼육 격상론을 말하는 베레아 계열의 인사이며, 그러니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개념적 구별을 통해서 이제 미혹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한기용이라고 하는 자는 베레아 김광신의 은혜한인교회의 현 담임 목사이다. 고성준 목사라는 자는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는 말하기를 조지훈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큰 축복입니다. 자, 뭐합니까? 호평하죠. 칭찬하죠.
자, 너희 조상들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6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군가를 칭찬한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라고 하는 자가 베니힌이나 피터 와그너를 칭송할 때 그것이 어떤 영향을 끼칩니까? 아, 똑같은 거예요. 한기호 목사라는 자는 말하기를 복음으로 무장된 진정한 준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다음 세대가 준비해야 돼. 여기도 지금 다음 세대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하나님께서 이 책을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베레아 신사도 계열에서는 다음 세대라고 하는 용어를 굉장히 강조한다. 왜? 다음 세대를 일으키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성취돼야만 하기 때문에 그들이 꾸며낸 상상력이죠. 자, 없는 말을, 없는 생각을 만들어내다가 이제 관념화시킨 거예요. 그것을 세뇌시킨 것이죠. 자, 홍민기 목사라고 하는 사람은 저는 조이풀교회의 조지훈 목사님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는 진리를 붙잡고 강력하게 사역하면서, 자, 강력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이것도 다 느낌이죠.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자, 거짓 선생 노릇하는 사람이나 미혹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가 없다? 근거가 없다. 그냥 느낌이다. 근거는 느낌이다. 자, 이게 이제 주관적 생활이에요. 주관적 체험 생활. 이런 사람들은 항상 미혹을 받고 위험에 빠집니다. 근거를 가지고 얘기해야 되죠. 우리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그냥 어떤 현상만 보는 거예요. 어떤 교회라고 일컬어지는 곳, 교회처라고 일컬어지는 곳에 사람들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밀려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다. 성령의 감동이다. 어떤 강력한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난다. 이렇게 그냥 평가를 내려버리는 거예요. 아주 위험한 것이죠. 그렇게 따지면 카톨릭은요, 얼마나 부흥한 곳입니까? 이슬람도 부흥한 곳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원수로 보는 게 아니에요. 정말 바른 성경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지 보셔야지. 그냥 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막 들어온다고 해서 소위 교회에 사람들 끌어들이는 일은 쉬워요. 아까 얘기했던 구도자 예배, 이머징 처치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습니다. 교회 헬스장 하나 비치해 보십시오. 그리고 무료로 강습시켜 보세요. 그럼 사람들 모여들 것입니다. 교회에서 한번 성경 순수 한번 해보시죠. 무료로 말이죠. 그러면 사람들 모여들 겁니다. 그 교회입니까? 그게 세속화되는 것이죠. 폴 워셔가 지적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라고 불릴 뿐이지 그것은 세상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든다고 해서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적당히 참고서 정도로 인용하면서 어그러진 다른 복음을 가르치면서 사람들을 폭발적으로 몰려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미혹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베니힌이 그랬고 마이크 비클이 그랬고 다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흥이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마십시오. 자, 아무튼 자, 여기 보시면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자는 하나님은 나에게 예배를 갈망하는 마음을 부으시고 다음 세대를 향한 비전을 주셨다. 자, 다음 세대라고 하는 향은 뭘 주셨다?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다. 이거 스스로 착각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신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이거 다 거짓 선지자들이 꾸며낸 말이에요. 근데 하도 그런 강론을 듣고 그런 서적을 탐독하다 보니까 자기도 그렇게 느꼈다고 스스로 착각하는 것이죠. 이게 미혹입니다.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자가 말하는 다음 세대에 대해서 말하자면 다음 세대를 일컫는 청년 세대, 그 즉 조지훈 목사라고 말하는 사람이 말하는 MZ세대라고 말합니다. 이창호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의 관념과 다를 것이 없다. 다음 세대라고 하는 용어는 이창호 목사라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음성이라고 한다. 이는 거짓 계시이다. 자, 이 저서는 전반적으로 다음 세대 견고한 진, 속사람, 자아의 죽음, 선포기도, 영의 사고방식, 영적 기류에 대한 상당한 강조가 있다. 책 한번 직접 읽어보세요. 이런 것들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게 이제 신사도 운동권의 그들의 가르침에 흡수되는 사람들의 가르침의 특징이에요. 신사도 냄새가 풍풍 풍긴다. 자, 모든 신사도 운동권의 서적에서 그러하듯이 이 서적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는 부흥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조이풀 교회는 청년들이 중심에 되어 새로운 변화와 부흥을 부르짖었다고 한다. 자, 축기 사역과 관련된 베레아식 수사법도 나타난다. 자, 이제 조용기 목사라는 자는 장경동 목사라는 자의 수사법이 나타나요. 이런 식입니다. 이는 축기 사역을 강조하면서 귀신 들리지 않은 자를 귀신으로 매도하기 위한 사역을 진행해 나가기 위해 깨는 첫 단추와 같은 발언이다. 베레아 길에서 이 같은 발언을 항상 강조하는 것을 살필 수 있다. 그러한 발언은 다음과 같다. 자, 이 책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한국 교회 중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교회가 있다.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들이 떠나가다. 그래서 다른 교회 성도들이 그 교회를 찾아가 이런 질문을 한다. 목사님, 저희 교회는 왜 그런 일들이 안 일어나고 이 교회는 많이 일어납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한다. 그 교회는 이런 교회 기도를 안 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다. 그 교회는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기를 기도하지 않으니까 그와 같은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지만 우리 교회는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도록 기도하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자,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자기네 교회에서 기적이 일어난다. 어떤 축기사역, 귀신이 쫓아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는 교회다라고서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항상 이제 베레 교회 계열에서 이런 가르침을 합니다. 제가 어떤 서적을 읽을 때에요, 발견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베레 계열에서 하는 표현입니다. 필자가 이단 연구를 하면서 발견하는 내용들이, 찾고자 하는 내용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다. 자, 조이풀 교회가 다음 세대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그들을 제자로 세워 열방의 선교를 담당하기 위함이다. 선교의 역사에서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하이라이트 하시는 지역이 있다. 지금은 중동이 그 주요 무대이다. 자, 조지훈이라고 하는 사람이 저서에서 지역 귀신론이 나타나는가? 이세벨의 영이라고 하는 표현이 안 사용되고 이세벨의 문화라는 표현이 사용돼요. 그러니까 이건우 목사라고 하는 자나 그 박호종 목사라고 하는 자나 이제 이세벨의 영, 이세벨의 영 하면서 이제 지역 귀신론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단들은 이제 색깔을 각각 쓰거든요. 지역 귀신론이 영체 개념에 문제가 되니까 용어만 살짝 바꾸는 사람들이 있는가? 조이풀 처치의 조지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신사도 냄새가 풍풍 풍기는가? 아래의 글을 살펴보라. 조지훈 목사라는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이제 우리 생각 안에 있는 견고한 진에 대해 살펴보자. 하나님의 비전을 저버리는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은 이세벨의 문화이다. 지금 세대의 문화도 이세벨 문화 똑같다. 그렇다면 이세벨 문화는 과연 무엇인가? 그러니까 열왕기서에 나오는 이세벨에 대한 그 교훈을 아주 이 사람들이 자주 살피면서 이세벨 문화, 이세벨의 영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이게 지역 귀신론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들의 거짓 계시에 의한 표현이죠.
조지훈 목사라는 사람은 소울 타이에 대해서 말하는가, 곧 묶고 풀림에 대해서 말하는가, 이러한 가르침은 지역 귀신론적인 가계저주론과 연결되는가. 조지훈 목사라는 자의 아래 그래서 묶임, 풀림, 선포, 권세, 공기가 바뀌는 일의 용어에 주목하라. 어떤 기류가 바뀐다, 공기가 바뀐다. 이런 표현들이 이제 신사도 운동권에서 자주 하는 표현입니다. 신사도 운동권에서 자기네들의 어그러진 이론들을 구축할 때 강조하는 용어이다. 자, 이렇게 썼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포라는 말이 나오죠. 당신의 가정에 묶임이 있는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묶임이 풀릴지어다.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했다. 걸어주십시오라고 하지 않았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가? 귀신아 떠나가라라고 외치셨다. 선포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의 입에 권세가 있다. 우리가 말할 때 그 일들이 일어난다. 공기가 바뀌는 일들이 일어난다. 당신 안에 두려움이 있는가? 어려움이 있는가? 말로 선포해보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두려움을 떠나가라. 자, 이거 딱 보면요, 그 김은호 목사라고 하는 자의 강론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선포하라는 거예요. 대적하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권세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피터 와그너의 저서나 김은호 목사라고 하는 자나 그 사람들이 말하는 선포기도 대적기도 사상입니다. 자, 조지훈이라고 하는 자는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가? 필자 의견에 의하면 조지훈 목사라는 사람은 신사도의 핵심적 사상을 미혹을 당하고 있는 정으로 보인다. 그 이유는 그가 기독교를 종교라고 했다고 또 아니라고 말하는 상반되는 말을 하기 때문이다. 그의 서적에서의 상반된 진술이 쓴 걸 좀 발견했습니다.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라는 말은 피터 와그너와 그 사상적 아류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다. 자, 조지훈 목사라는 한 사람의 저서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생명이자 본질이다. 그런데 기독교를 종교로 알면 기독교를 깨달음으로 알게 된다. 이성으로 지식으로 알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 기존 교회의 교리를 비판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신사도 사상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교리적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전통적 가르침으로 치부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종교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비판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매도하면서 분파주의적 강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가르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생명이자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또 다른 곳에 19페이지는 119페이지는 이렇게 나와요. 금욕주의는 기독교가 아니다. 기독교는 가장 영광스러운 것을 맛보는 종교다. 자, 기독교는 또 종교라고 하죠. 앞선 곳에서는, 자, 182페이지에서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자, 뒤에는 기독교는 종교다. 이게 뭡니까? 지금 미혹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가 쓴 말이 일치가 되지 않죠. 아무튼 그렇다면 지각 있는 복음주의 신학자들이나 정통 개혁파 신학자들은 종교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하는가? 아래의 글을 살펴보라. 자, 마이클 호튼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썼습니다. 세상에는 단 두 가지 종교가 있을 뿐이다. 자, 그러니까 경건한 일, 감정, 태도 그리고 경험을 통해 신에게로 올라가기 위해서 무진애를 쓰는 인간 종교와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로 내려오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좋은 소식이다. 이제 기독교가 종교라는 말이죠.
자, 폴 워셔는, 자, 제가 썼습니다. 폴 워셔는 기독교가 양자택일의 종교라고 하였다. 바빙크에 의하면 참 종교와 거짓 종교로 구별된다. 오늘날 무수한 목사들이 말하는 바와 같이 기독교가 종교가 아닌 것은 아니다. 오늘날 이제 신사도 사상이나 그릇된 신정통주의 신학이나 뭐 이런 것들에 매료된 그 목사들이 이제 설교 단성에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관계예요. 기독교 종교가 아니라 생명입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실천입니다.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나 신정통주의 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제 그 다음에 신사도 운동권에서도 그런 말을 강조하는데요. 잘못된 말이에요. 벌써 오류가 발견되죠. 조금 더 살펴보자. 데이비드 웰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도 이제 건전하게 신학을 하는 분이에요. 기독교는 체험에 불과한 종교가 아니라 진리를 다루는 종교. 자, 기독교를 종교라고 합니까? 안 합니까? 종교라고 하죠. 데이비드 웰스의 용기 있는 기독교 81페이지에 나옵니다. 자, 토마스 아퀴나스 아시죠? 물론 이 사람이 이제 그 자연신학은 많은 왜곡을 또 양산하기도 했지만 이 사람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기본적인 신학을 하는 사람들은요, 제대로 된 신학을 하는 사람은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자, 종교는 인간이 하나님께 필요한 봉사를 하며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덕행이다. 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자, 조성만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종교 또는 경건을 의미하는 헬라어 유세비아는 정당한 예배라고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자, 즉 종교개혁자 칼빈은 뭐라고 합니까? 종교 혹은 경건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는 말할 수 없다. 자, 종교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기독교는 종교라는 거예요. 자, 조성문 교수가 기독교라는 말은 종교적 개념이며 종교라는 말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개념이다. 자, 아브라함 카이퍼, 칼빈주의 신학자로 불리는 사람이죠. 종교는 또한 구원론적이어야 한다. 자, 김영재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계시 종교인 기독교라고 말하죠. 자, 아돔주 뭐라고 말합니까? 종교란 신학이나 일련의 개념이나 교리 이상의 것이다. 자, 카이퍼, 종교는 현재의 비정상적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생에서 나와야 한다. 도에베르트, 단편화된 사상이나 단편화된 삶을 재결합시켜 연합시켜주는 것이 종교의 본질이다. 자, 카이퍼, 인간을 위한 종교는 인간 자신을 중간 매개자로 불러들이는 반면 하나님을 위한 종교는 필연적으로 중간 매개자를 배제합니다. 자, 하나님을 위한 종교가 뭡니까? 기독교잖아요. 자, 카슨, 모든 성경적 종교의 핵심은 하나님 중심성, 다시 말해서 예배다. 자, 존 맥아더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로만을 인정하는 종교, 뭐가? 기독교는. 자, 그러나 잘못된 발언들을 하는 사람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라는 관점은 어떤 사상으로 줄곧 유인되기도 하는가? 신화 유도 사상으로 나아가지 않는가? 기독교는 종교 아닌 관계 또는 종교를 넘어선 관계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위험성은 없는가? 자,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자, 우지마라 간조, 자, 또 함석헌이 이어받았죠. 우리는 종교가 아닌 관계 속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종교가 아니라 관계다. 자, 이렇게 이제 이분법적으로 구별하는 거죠. 이게 미혹입니다. 잘못된 발언이 오류적 발언이에요. 크리스 김이라는 거짓 선지자, 종교에서 벗어나 주님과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종교에서 벗어나가야 된다고 하죠. 기독교가 종교인데 그러면 기독교에서 벗어나면 어디로 간다는 겁니까? 이게 미혹이죠. 자, A.A. 하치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종교란 가장 일반적인 의미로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유지되는 모든 것을 총칭하는 것이다. 자, 칼빈, 참된 종교는 참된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는 것이다.
자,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기독교는 정말 종교 아닌가? 기독교는 종교 아니라고 쓸데없는 말을 하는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우리가 취할 자세는 무엇인가? 자, 이러한 설명은 정통이다. 두 번째, 어긋남이다. 세 번째, 미혹 중 무엇에 해당하는가? 이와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 중에 거짓 선생이 아닌 사람이 있는가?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자, 포로셔, 기독교는 양자택일의 종교다. 바빙크, 순수한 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종교는 기독교 외에는 없다. 기독교 종교라고 하고 있죠. 존 맥아더, 워필드는 기독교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했고 전혀 당혹스럽지 않은 초자연적 종교입니다라고 대답한 것으로 유명하다. 자, 그레이션 메이찬, 기독교는 애통하는 심령을 가진 종교라고 말합니다. 자, 참 종교는 거짓 철학과 대화할 수 없고 소위 거짓 교학과는 더욱 그렇다. 참 종교가 뭐죠? 기독교죠. 자, 조병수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기독교는 행복의 종교가 아니라 진리의 종교이다. 자, 그 다음에 워필드, 가장 정상적이게 된 유신론이요. 가장 순수한 형태에 이른 종교적 관계요. 결국 온전히 표현되고 안전함에 이르게 된 복음주의 종교가 기독교라는 것이죠. 자, 박상봉 교수님이라는 분은 기독교는 성경적이고 역사적인 종교라고 하죠. 자, 워필 다 종교라고 하잖아요. 지금 보세요. 여기 다 읽기도 이제 시간이 그러네요. 다 기독교라고 하잖아요, 지금. 자, 그런데 정통신학에서 떠나거나 어그러진 가르침하는 사람들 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인터커피 최바울. 조정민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자꾸 이제 종교를 비판을 하셔요. 왜 그러십니까? 종교를 초월하는 복음, 신우인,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자, 예수님은 종교 아니다. 기독교는 종교 아니다. 본회퍼가 이제 신정통주의자예요. 칼 바르트 본회퍼가 이제 기독교는 종교 아니라는 식으로 자꾸 말해서 이분법적으로 대립을 시켜요. 성경을 올바르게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달라스 윌라드 관상기도 가죠. 기독교는 종교 아니다. 유진 피터슨 기독교는 종교 아니다. C.S. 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걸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김인식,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피터 와그너 뭐라고 했습니까? 종교여행에 대한 나의 가정을 때문에 종교여행은 분명히 신학 교육제도를 운영한 사람들과 역사한다. 그러니까 종교 자체를 부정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강대영 목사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종교인 되면 안 돼요. 내 속은 하나님께 멀어져 있으면 종교적으로 그럴듯한 포장을 하면 안 돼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창녀가 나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종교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신학적 문제가 있거나 거짓 선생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설교를 듣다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면서 막 그 복음주의권에서 이제 소위 이제 그 CCC 간사 출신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뭔가 기독교는 진리예요 막 이렇게 강조하려고 하면서 종교라고 하는 것을 자꾸 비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이제 오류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주의해야 됩니다. 그런 가르침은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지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제가 나중에 더 구체적인 정보가 있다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제 마가의 다락방이나 뭐 이런 곳에서 이제 활동하는 것만 봐도 벌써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